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므비보셋은 사울의 손자이자 요나단의 아들로 다윗의 특별한 배려로 예루살렘에서 다윗과 함께하며 존귀를 누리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으로 피난을 떠날 때 므비보셋은 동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의 종 시바가 다윗에게 므비보셋을 비방하며 그의 재산을 가로챘습니다. 사무엘하 19장 24절에서 30절입니다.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발에 맵시를 내지 않았다는 것은 다윗으로 인한 고통과 슬픔 속에서 자신의 편안함을 포기했다는 뜻입니다. 수염을 깎지 않은 것과 옷을 빨지 않은 것도 다윗의 도피로 인한 슬픔과 고통을 나타냅니다. 시바가 다윗에게 비방한 말과 전혀 다른 모습의 므비보셋입니다. 그는 다윗이 처한 상황을 슬퍼하며 자신을 위한 모든 것을 중단함으로써 다윗의 회복에 대한 진심과 그를 향한 충성을 나타낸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다윗, 므비보셋이 다윗을 맞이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와서 왕을 맞을 때에 왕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하니. 이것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닙니다. 므비보셋을 향한 다윗의 질문은 그의 반역에 대한 시바의 고발을 확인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을 존귀하게 대우했는데 그가 피난에 함께하지 않은 일이 매우 실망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대답하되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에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므비보셋은 따라가고자 했던 자신의 마음과 종 시바의 배신으로 인한 억울함, 그리고 다윗이 공평하게 판단할 것이란 신뢰를 드러냅니다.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므비보셋은 자신이 사울왕의 핏줄임을 말하며 다윗의 적으로 간주될 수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 두셨사오니. 그럼에도 다윗이 요나단과의 언약을 기억하며 은혜를 베풀어 귀한 대우를 받았음도 알고 있습니다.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이까 하니라. 그렇기에 다윗에게 어떤 요구도 변명도 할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는 억울한 처지임에도 정말로 다윗이 무사히 귀환한 것에 대해 감사하는 것 같습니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또 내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하니. 므비보셋의 말에 다윗의 반응이 기대와는 다릅니다. 시바를 벌하고 다시 므비보셋에게 모든 재산을 돌려줄 것이라 예상할 수 있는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은 것입니다. 압살롬의 반역과 죽음으로 인한 영향인지 다윗은 므비보셋도 시바도 믿을 수 없게 된 것 같습니다. 이에 므비보셋과 시바 사이의 문제에 대해 잘잘못을 가리지 않은 채 그들의 재산을 분할하는 것으로 결정합니다. 최선의 결정이 아닌 현실적 결정입니다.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므비보셋은 재산을 돌려받기 위해 자신을 변호하거나 다윗의 귀환을 환영한 것이 아님을 보게 됩니다. 그는 진심으로 다윗이 베푼 은혜가 아니라 다윗의 귀환 그 자체에 기뻐하고 있습니다. 므비보셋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다윗을 맞이합니다. 자신의 종의 모함으로 재산을 빼앗겨서가 아니었습니다. 억울함을 풀거나 자신의 권리를 되찾기 위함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다윗을 진심으로 존귀하게 여긴 것입니다. 정말 다윗 한 사람으로 인한 순전한 기쁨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진심으로 기뻐합니까? 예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할 수 있는 믿음과 주를 향한 사랑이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어떠한 조건이나 환경이 이루어졌기에 감사하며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 예수께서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을 순전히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님으로 인해 감사하며 영광 돌리기를 원하옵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